안녕하십니까. 암을 극복한 한의사 김정향입니다. 암은 혐기성 세포로 산소가 부족한 곳에서 잘 자라는 세포입니다. 그래서 내 몸속에서 산소 부족을 일으키는 그 원인, 이유를 찾아서 이제 예방을 하면 그것이 이제 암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방법이라고 하겠습니다. 앞서 사람의 세포막의 구조와 그 세포막에서 산소 공급을 방해하는 트랜스 지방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그 트랜스 지방이 내가 먹고 있는, 그리고 우리 아이가 먹고 있는 과자나 빵이나 음식에 얼마나 들어있는지 그 수치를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의 영상을 보기 전에 앞서 이제 십육 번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은 먼저 보실 것을 권합니다. 트랜스 지방이 왜 암과 치매의 원인이 되는지 그 내용을 잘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위에 자막을 클릭하시면 바로 갈 수 있습니다. 트랜스 지방은 식물성 지방으로 만듭니다. 그 식물성 지방을 억지로 이제 변성을 시켜서 고체화 해가지고 운반하기 쉽고 보관하기 쉽고 그리고 잘 이제 상하지 않게 그런 기름으로 이제 만들어서 상업성이 좋게 만든 기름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정작 몸속에서는 잘 분해가 안 되고 그리고 이제 배출도 안 되고 그래서 몸에 더 해롭습니다. 그래서 미국 에프디에이에서는 이천십오 년에 안전식품에서 퇴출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유예 기간을 두고 이천십팔 년부터는 제조도 하지 말라, 판매도 하지 말라. 제조나 판매를 하게 되면 처벌을 받는다, 벌금을 물겠다, 그런 발표를 하였습니다. 이것은 식품업계에서 트랜스 지방을 퇴출하는 그 비용이 한 육조 정도 드는데, 트랜스 지방으로 인해 가지고 약값이나 그 치료비로 이제 나가는 돈이 그게 백사십오조에 달한다고 합니다. 육조와 백사십오조. 그래서 그 차이 때문에 트랜스 지방을 퇴출하는 그런 결단을 미국에서 내린 것입니다. 그만큼 트랜스 지방이 몸에 좋지 않습니다. 과자 그까이 거 뭐 나는 많이 먹지도 않는데 그렇게 하면서 방심을 많이 하십니다. 그러니까 하지만 트랜스 지방은 플라스틱 지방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내 몸에서 잘 분해가 되지 않아서 쌓입니다. 내 몸에서 조금만 먹어도. 트랜스 지방의 반감기는 오십일 일입니다. 사 그램의 어떤 트랜스 지방이 분해가 되어서 이 그램이 되는데 오십일 일이 걸립니다. 더블유에이치오 이렇게 세계보건기구에서는 이천오 년도에 트랜스 지방 일 일 권장 섭취량을 하루 전체 열량의 일 퍼센트 미만으로 규정을 하였습니다. 한 이천 칼로리의 어떤 열량을 성인이 소모를 하는데 일 일 한 이 그램 정도입니다. 미국 임상영양학회지에 실린 연구를 보면 트랜스 지방으로는 하루 섭취 칼로리가 이 퍼센트가 늘어나면 그 불임 가능성이 칠십삼 퍼센트가 늘어난다고 합니다. 이걸 양으로 따지면 트랜스 지방 하루 사 그램에 해당이 됩니다.
그만큼 트랜스 지방이 안 좋습니다. 그런데 이제 페이스트리 빵 그게 백 그램, 한 개 반에는 트랜스 지방이 영 점 팔 그램 들어있습니다. 버터크림 빵 한 개 반 백 그램에는 영 점 오 그램, 초코 케이크 팔분의 일 조각에 트랜스 지방이 영 점 사 그램, 피자 팔분의 일 조각에 영 점 삼 그램의 트랜스 지방이 들어있습니다. 마카롱 삼십 그램, 거기에 영 점 육 그램이 들어있습니다. 한 개인데. 허쉬 초콜릿 드링크 그 백구십 밀리리터에 영 점 구육 그램이 들어있습니다. 아주 강력합니다. 본젤라또 아이스크림 일 리터에 일 점 칠 그램이 들어있습니다. 이 자료의 출처는 식약처, 식품의약안전처, 식약처 이천십구 년 자료입니다. 어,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면 버터크림빵 세 개, 마카롱 두 개, 초코드링크 두 개를 드시면 트랜스 지방이 이제 사 점 일 그램이 됩니다. 반감기를 감안을 해도 한 달 반 만에 버터빵 세 개, 마카롱 두 개, 초코드링크 두 개를 드시면 이미 일일 이 그램의 기준치를 넘습니다. 플라스틱 버터기 때문에, 기름이기 때문에. 버터크림빵 매일 한 개씩 드시는 분은 한 달 반 만에 트랜스 지방이 십육 그램이나 됩니다. 기준이 이 그램인데. 그래서 요즘 젊은 세대의 불임이 많이 늘어나는 이유가 이런 패스트푸드를 많이 먹지 않은지 살펴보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그나마 좀 더 이제 트랜스 지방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을 이제 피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마트에서 판매하는 과자나 아이스크림 등에 트랜스 지방이 각각 얼마나 들어있는지 알아보는 방법을 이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한국식품연구원 그 홈페이지에서 알 수 있습니다. 이게 다만 과정이 좀 복잡합니다. 일단 시-, 한국식품연구원 홈페이지를 들어갑니다. 홈페이지 좌측 상단에 석삼자가 있습니다. 그걸 클릭을 하시면 화면 오른쪽에 정보 공개가 있습니다. 정보 공개에 들어가서 식품 영양성분 디비를 들어갑니다. 그러면 서비스 바로 가기가 있는데 거기를 클릭하시면 식품 영양성분 데이터베이스 화면이 나옵니다. 그 화면에 이제 상단에 식품으로 들어가서 가공식품에 또 들어갑니다. 화면 오른쪽에 이제 보시면 식품명에 이제 원하는 식품의 이름을 쓰고 검색하기를 이렇게 하시면 식품들이 쭉 나오는데 왼쪽에 그 중에서 이제 찾고 있는 식품 이름을 클릭하시면 영양 성분표에 표에 트랜스 지방 양이 나옵니다. 이게 그동안 트랜스 지방 저감 정책으로 인해 가지고 어, 과자 회사들이 많이 협조해서 트랜스 지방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도 본젤라또 이제 아이스크림 백오십 그램에는 트랜스 지방 영 점 삼 그램이나 들어가 있고, 끌레도르 쿠키 앤 바 구십 그램에는 영 점 이 그램이 들어 있습니다.
우리가 찾아서 피해야 하겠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우리 아이가 좋아하는 과자나 빵, 음식들 그런 걸 한번 검색해서 한 번만 이제 수고를 해보시면, 그리고 그것을 먹지 않으면 그만큼 그것이 암이나 치매를 예방하는 지름길이 됩니다. 지금 바로 해보시기 바랍니다. 기호식품의 강한 유혹이 있죠. 알고도 끊지 못하면 소용이 없습니다. 실천이 중요한 부분입니다. 실천하셔서 더욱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다음 달 첫째 토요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